네, 안녕하세요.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금일 하락완성형 말씀드릴게요. 이번엔 그냥 짧게 간단히 설명드리겠습니다. 나노신소재입니다. 나노신소재 분차트만 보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분차트요. 얘가 지금 요만큼 내려오고 이게 정상적으로 내려왔으면 이런 식으로 내려와야 되는데 두 마디 빠진 거잖아요. 거의 두 마디. 두 마디 빠진 상태에서 여기 이제 한 마디만 빠지면 된다 그랬잖아요. 똑같은 각도로. 그러면 이제 보수적으로 잡으면 여기서도 잡을 수 있는데 안전빵으로 좀 잡거든요. 웬만하면. 그러니까 요 라인 됩니다. 만 칠천삼백오십 원. 만 칠천삼백오십 원 근처 와서 양봉 뜨면 따라 들어가시면 되고요. 여기 이탈된 전저점 있으니까, 여기 이탈된 전저점 있으니까 요거 이제 참고하시면 돼요. 그리고 여기서 요, 요런 식으로 이제 작은 마디 완성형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아까 제가 보수적으로 잡으면 여기서도 잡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린 게, 여기서도 이제 양봉이 이렇게 뻥 쓰면 들어가셔도 돼요. 근데 현재 이제 양봉이 섰잖아요. 양봉이 섰기 때문에 이 상태에서 만약에 들어가신다면 이 추세선 돌파, 돌파할 때 들어가지 마시고 이렇게 안착했을 때 여기 안 깨면 들어가시면 됩니다. 여기 안 깨면. 그 만약에 더 밀렸다 갈 수도 있으니까 이제 여기는 공격적이신 분들, 지금 양봉 따라 들어가시는 건 요 조그만 마디니까요. 조그만 마디. 그리고 여기서 들어가시는 분들은 이제 하락 목표치 완성됐다라고 보고 양봉 뜨시면 따라 들어가시면 여기서도 이제 전저점이 쉽게 말씀드려서 이제 이탈된 전저점이 목표치가 되긴 하겠지만 더 갈 수도 있다. 요거 백이십일 선 내려오면 여기까지 라고 말씀을 드리겠고요. 이제 또 한 종목은 알테오젠입니다. 알테오젠. 알테오젠 이거는 분봉 목표치를 잡으면 조금 애매해서 이것도 이제 비대칭 형식으로 간 건 맞습니다. 이제 요렇게 한 마디가 요런 식으로 내려서 목표치 완성한 상태거든요. 완성한 상태에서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 그러니까 이 마디랑 이 마디랑 같겠죠. 근데 분봉상으로는 여기서 이제 약간 반등을 줄 수 있는데 반등이 조금 약할 거예요. 분봉상으로 봤기 때문에. 그럼 일봉 들어가서 이제 말씀드릴게요. 일봉 들어가서 이거는 일봉 목표치를 잡는 게 맞을 겁니다. 일봉 목표치로. 이만큼 내려왔으니까 땡기면 되잖아요. 여기 양봉에서. 그러니까 삼만 이천삼백오십 원, 삼만 이천삼백오십 원 근처에서 잡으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서 만약에 이백사십일 선에서 양봉이 뜨셔서 잡으셔도 됩니다. 이백사십일 선이 아마 삼만 사천사백 원이니까 이게 분봉 목표치일 거예요. 분봉, 분봉 목표치요.
아, 이거 아니네. 분봉은 아니네요. 저, 죄송합니다. 분봉은 현재 상태에서 많이 올라가도 요 라인이거든요. 요, 요. 이탈된 전저점 아니고 요 전고점. 요 라인 정도 수준밖에 안 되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못 드리겠어요. 이거는 거의 뭐 일, 이 퍼센트이기 때문에 말씀 못 드리겠고, 올라갈 수 있는 부분이. 그래서 이제 이 일봉으로 잡은 거거든요. 일봉으로. 그래서 요거는 삼만 이천삼백오십 원인데 아마 요, 여기 위에 요 라인 있잖아요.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요 라인. 제가 이삼육에서 이 정도 안에 들어오면 이제 대충 쉽게 말해서 목표치 완성했다라고 말을 하는데요. 이삼육에 가깝기보다는 여기서 보통 플러스 마이너스 한 삼 퍼센트 정도, 주식으로 따지면 삼 퍼센트 정도 아마 내외에서 양봉이 뜬다면 잡으셔도 될 겁니다. 그러니까 제가 봤을 때 이백사십에서는 약간 슈팅 나올 것 같거든요. 그러니까 삼만 이천 한, 한 삼만 이천 한 오백 원? 오백 원 정도? 금액이 얼마인지 한번 볼게요. 이 금액을 제가 정확히 찍질 않아서 삼만 이천칠백 원이나 되네요. 여기가 육백오십 원, 육백오십 원, 칠백 원. 삼만 이천칠백 원에서 삼만 이천삼백오십 원 사이에서 만약 양봉이 뜨면 잡으셔도 될 겁니다. 그러면 여기 이탈된 전저점까지 가지 않을까. 그러니까 슈팅, 여-, 여기서 이제 슈팅 나와서 그렇게 되면 여기 백이십일 선 그 근처까지 때려 가지 않을까 생각됩니다. 예, 지금까지 차트 읽어주는 사람 차읽사 제이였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고맙습니다.